아, 나은이는.
어려워?
너무 못하겠어.
심란하구나.
한 번만 더 해볼까?
응.
안 해?
아니, 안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처음 올 때 내가 너무 못하겠어.
알아, 알아. 어려운 거 알아. 잘 안 해도 돼. 나 넘어져도 괜찮아.
그래, 포기하지 말고.
아.
천천히 줘.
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래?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까?
아빠랑 같이 가.
아빠랑 같이 이거 없이? 그래, 넘어져도 같이 해보자. 같이 넘어지자. 이렇게 한 번씩 딱 걷는 것처럼, 나은이가. 걷는 것처럼. 걷는 것처럼.
어머, 뭐야, 잘하면서.
오, 뭐야?
잘하네.
<laughs> 웃음이 나오네.
걷는 것처럼. 그렇지, 걷는 것처럼. 너무 벌리지 말고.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오케이.
할 수 있어.
거봐. 할 수 있어, 너. 나은이가 아빠 손 놓고 싶을 때 놔. 넘어져도 괜찮아. 같이 하자. 이렇게가 제일 잘 탄다, 나은이. 천천히 걸어.
우와! 우와, 손 놓았다.
아, 감동이다.
오, 멋있다, 나은아.
그래, 이게 박나은이지. 아빠 손 잡아도 되고, 천천히 가고. 또 밀고, 앞으로 밀고, 이렇게 앞으로 밀고, 그렇지. 몸은 앞으로? 손 놔? 오케이. 네. 그렇지. 나은아, 돼, 안 돼?
돼.
나은이 처음에 못한다고 했었지. 근데 연습 계속하니까 돼, 안 돼?
돼.
야, 나은이 최고, 최고, 최고.
엄청 멋있어. 나은아, 동생을 찾으러 갈까?
동생들. 가자.
야, 진짜.
자, 가자.
그냥 가자. 쿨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?
건우, 진우!
너 뭐야?
<laughs> 땀을 흘리게 놀았어요.
왜 이렇게 땀 흘려?
잘 놀고 있었어요.
<laughs> 네.
진우도 왜 이렇게 땀 흘려? 더워?
응.
옷 다 어디 갔어, 옷?
그러니까.
건우야, 옷 다 어디 갔어? 벗었어?
그렇죠.
진우 또 저기 어디 있는데.
저기 진우. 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
아, 찾았다.
키즈 카페 놀다 보면 집에 갈 생각을 안 하죠.
에, 집에 갈 생각이 없죠.
이제 가야지.
점심 저녁 다 먹고 가죠.
그렇죠.
아, 너네 오늘 진짜 잠 잘 자겠다. 건우야, 이제 가자. 이제 문 다 닫는데.
그렇죠.
또 오면 되지. 진우야, 가자.
No, no, no.
나은아, 이제 우리 가자.
안 돼!
아니, 다 안 되면 어떡해.
저때 잘 달래야 돼요, 아이들.
너네 여기서 살아, 그러면.
오늘도 즐거운 하루였지? 다음에는 더 재미난 곳 놀러 가자.